있습니다. 자, 오늘 에어비스배 안톤 템기대전. 자, 물론 당연히 여러분들 안톤 템기대전이지만 각성 안톤입니다. 그냥 안톤을 하기에는 다들 너무 세죠. 각성 안톤 템기대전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너무 간단합니다. 안톤 템기대전입니다. 자, 제목은 지각전사들의 대결. 어, 당연히 각성 안톤이죠. 자, 총 후원은 에어비스 일단 제가 사천만 골드를 후원을 해서 어, 룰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중복 참여 X, 스위칭 자유. 자, 하지만 타임 어택에서 스위칭을 너무 많이 한다는 건 마이너스라 스위칭 안 하겠죠? 아이템 사용 자유입니다. 견고한 다리에 한해서 코인 한 개 허용입니다. 마, 무슨 말이냐? 연기, 격전지, 코인 쓰면 실패. 넴바, 뱀애들, 그 드릴킬 X. 자, 상금은 말 그대로 음... 검은 연기의 근원 천오백만, 그리고 격전지 천만, 견고한 다리 천오백만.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총 어, 상금은 요렇게 돌아갑니다. 음, 혹시 아니면 여러분들 당연히 중복 참여는 안되지만 다른 캐릭으로 참여는 돼요. 이런 건 돼요. 자기가 뭐 예를 들어서 이걸로 왔다, 에어비스로 예를 들어 왔어. 그 다음에 에어 영군으로 그런 건 됩니다. 당연히 그런 건 돼요. 하지만 이런 거 안 돼요. 에어비스 캐릭으로 격전지 참여했다가 에어비스 캐릭으로 연기 참여, 이런 건 안 됩니다. 아셨죠? 중복 참여란 개념은 바로 그겁니다. 다른 캐릭으로 와서 참여하는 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지난번 우리 우승자 우리 간발의 미스 있네요. 자, 음, 음, 자, 보자. 이 간발의 미스가 예를 들어서 연기를 참여했어. 근데 얘가 부캐가 뭐, 뭐, 간발의, 간, 간발의가 있어. 그걸 가지고 격전지는 참여할 수 있다는 소리야. 똑, 똑같이 마찬가지로 그걸 가지고 또 연기를 참여할 수 있어. 하지만 얘가 연기를 참여했는데 똑같은 캐릭으로 격전지 참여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자, 이거 자기가 이해 못했다, 거수. 없죠? 다 이해했죠? 자, 그리고 오늘 어, 방송을 일단은 채팅창을 깨끗하게 관리해줄 또 에어방송에 또 우리 북일마, 아, 또 우리 일군 크루네요. 자, 우리 재용이가 어, 오늘 채팅창, 아프리카 채팅창을 깔끔하게 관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항상 또 클린하게 많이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따라주시고. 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차, 지금 벌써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자, 근데 우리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여기서 하나하나 일일이 파초받아가면 너무 힘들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방제를 만들고 파티를 파서 어딜 참여할 건지 적어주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자, 먼저 여기부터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아직 연기를 뚫어놓지가 않아서 연기부터 받을게요. 연기. 일단은 연기 신청차부터 받습니다. 연기십니까 혹시? 음...
일단은 연기 참여자부터 찾겠습니다. 오, 연기가 하신다고 하네. 자, 우리 보자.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본템, 본템 좀 보여주세요. 어, 이거 이분 처음 보시는 분인데? 여러분들, 이분 처음 보지 않아요? 어, 저는 제 방송에서 처음 보네. 그, 한자를 뭐라 읽어야 돼? 진, 네메시스, 시로코 서버. 음. 네, 그렇죠. 자, 본템 한 번만 부탁드리고, 다시 인포를 보겠습니다. 자, 이기도, 십이 강 이기도, 마공 사십오, 오지네. 마공 사십오 박았네? 자, 다크고스도 마공 사십오, 올 십일 증폭. 샛별의 숨소리 올 십이 증폭, 뭐야? 십이 강 십일 증폭. 야, 이거 뭐야? 무탐 증적, 혼돈, 로제타. 와, 시작부터 오지는데? 자, 파장 주시고, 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충분히 게임 터트릴 것 같아요. 시작부터 거의 뭐, 우, 우승 후보급인데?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출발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각성 안톤입니다. 일반 안톤 아니에요. 자, 준비되시면 신호 주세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암제님, 준비되셨죠? 자, 참고로 여러분들, 번복은 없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제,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캐릭을 이동하다가 잠깐 늦었다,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 그냥 대회 룰로 칩니다. 알았죠? 이런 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약간 운이기 때문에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사람이 제가 제일 좋은 건 죽어 있는 거지만 제가 뭐 죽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일단 최대한, 어, 이동해서 대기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집행을 시작한다.
자, 제일 좋은 건 제가 여기서 죽어 있는 거겠죠? 자, 하지만 이렇게 죽을 타이밍을 놓치면 여기서, 자, 시작부터 들어왔습니다. 회오리가 나왔고요. 자, 일단 이펙트를 좀 켜놓을게요. 당연히 이렇게, 아, 뭐야, 암으로 바꿔버리네요. 자, 저는 여기서 죽어 있겠습니다. 어, 이거 실수를?
자, 좋구요. 자, 들어가자마자 바인딩. 오케이, 피통 보이게 해드릴게요. 제가 죽어있으면 피통이 보여요? 오, 깔끔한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 분 칠 초 육삼. 무난한데? 원래 안톤 이렇게 쉬웠어? 아니, 잠깐만. 첫 번째 참가자가 뭐 거의 우승각인데? 아니. 오, 이게 꼬인 거예요. 평소에는 그럼 몇 초가 나오는 거지? 아, 일단 잘 봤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부터 연기가 일 분 칠 초 육삼이 나왔습니다. 어, 너무 잘했는데? 자, 네메시스님 알겠습니다. 자, 다음 분 찾아갈게요. 자, 템기대전. 이번에 당연히 검마. 야, 격보로 오네요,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참가자입니다. 보시죠. 십이 강 이 기 둔기에 샛별의 숨소리에 천년 풀셋.
향하기 전에 휴식을 취하시.
그래, 힘내요, 어서와라. 자, 십템기 검마입니다. 자, 검마 격전지 바로 보러 갈게요. 천년의 황홀이 구대기라지만 내가 볼 때는 격전지에서는 일, 이각, 이각 한, 한 턴에 잡을 것 같은데. 자, 직원씨 이제 스위칭 준비되시면 바로 신호 주시면 출발할게요. 자, 근데 검마가 중요한 거는 이거 이중 스위칭이 되냐 안 되냐가 문제지. 자, 신호 주시면 바로 출발할게요. 자, 알겠습니다. 항상 그래, 왼쪽 방, 오른쪽 방 이걸 미리 나한테 말을 해주시면 돼요. 자, 왼쪽 방부터 출발합니다. 아, 아니. 마, 마그토늄이 없으신데요? 이거 마, 마그토늄은 사와야지. 아이, 자식 이거. 자, 마그토늄 오케이. 자, 참가비는 여러분들 마그토늄 다섯 개입니다. 여기서 성적 좋으시면은 몇 천만 골드 받아가는 거죠. 음. 자, 내가 여기 죽어 있을까? 캐릭을 이번에 이거 한 방에 안 죽으면 바꿔볼까? 자, 잡혔습니다. 이거 다 벗고 있어야겠다. 자, 시작하자마자 뭐 둠프를 이각으로 깔끔하게, 어, 뭐야, 왜 안 죽었어요? 어? 아니, 이러면 이거 뭐, 뭐, 뭐죠? 아니, 뭐야. 캐릭을 일단 이거 말고 딴 걸로 바꿔볼게. 야, 근데 너무 이게 왜냐면 제가 죽어있지 않으면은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볼 수가 없네. 그래서 한 번에 죽는 캐릭을 바꿔올게요. 자, 근데 일단은 그걸 감안해도 지금 일단은 이 왼쪽에서 꼬였어요. 일단 우승권은 아니지만 첫 번째 참가자라는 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 격전지는 이 등이 없어요. 일 등만 가져갑니다. 천만 골드. 음, 일 분 일 초 구삼입니다. 어, 근데 빠른데? 이게 망한 거야?
아니, 일 분 일 초 구삼이면 빠른 거 아니에요? 이게 왜 이게 느린 건가? 아, 어벤져, 어벤져 빠르지? 어벤져 필요도가 없네? 빠른 캐릭이 뭐 있을까? 튜브야. 프레이야 빠르지, 프레이야. 프레이를 와있자. 음, 프레이야.
시 한 술.
음, 버서커, 오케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버서커 프레이야. 프레이야도 빠르잖아. 어차피 제일 좋은 거 한 방에 죽어, 죽는 게 제일 좋아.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다시 프레이야로 왔기 때문에 일단 연기부터 가봐야겠네요. 자, 연기부터. 자, 잠깐만요. 오길 황울프 어센션 참가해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이분 연기인지 먼저 물어보고. 엄청난 템기네. 아니, 뭐야, 이거 공, 공어 아니야, 이거? 자, 연기십니까? 일단 연기 참가자부터 갈게요. 연기십니까? 격전지, 오케이. 그럼, 그럼, 대기. 자, 일단 연기 참가자 먼저 모시겠습니다. 자, 템기대전 연기 지원 소망. 음. 자, 보겠습니다. 자수 풀셋에 황홀 풀셋. 아니, 저, 저기, 이분 딱 괜찮네요. 십이 기 대검에 샛별 풀셋. 얘들아. 오지네. 연기? 알겠어요. 이분 데려갈게요. 자. 오, 띵왕이 연기가네. 오. 자, 첫 번째는 연기 참가자입니다. 오케이. 좋아. 가시죠. 자, 일단은 템을 간단하게 보자면 십일, 이기클로 말 그대로 토그를 그냥 한 번에 몰빵으로 잡겠다는 소리지. 그리고 가장 속성 변화 데미지를 많이 주는 또 아이템 중에 하나인 다크고스와, 그리고 증댐, 크증댐을 동시에 챙기고, 또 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반짝임의 향기 얘들아. 음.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상변에 엄청난 또 영향을 미치죠. 파르스의 황금잔. 그리고 마찬가지 또 상변 데미지가 오진. 잠깐만 얘들아, 이 친구 토그 삭제인데? 네, 저기 파장 주세요. 이거 작, 작살나는 토그 세팅이다. 다코에서 고속강 챙기고, 여기서 힘지능 챙기고, 여기서 모공 챙기고, 반짝임 모공 하나 더 챙기고, 로제타 스증댐 챙기고, 이기 스증댐 챙기고. 이거 도구로 녹여버리겠는데? 어이? 뭐야. 이 캐릭은 각톤 안, 각톤도 안 깨놨네? 이런 진짜. 자, 바로 깨놨어. 음. 반짝임보다 일단 상변 데미지에 한해서는 무타명보다 반짝임이죠. 근데 천수는, 천수는 아마 토그를 상변으로 잡으려고 하나? 아, 그래. 중독과 출혈 둘 다, 둘 다 있어요.
좋았어. 자, 죽어있습니다. 제일 좋아요. 죽어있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시작하자마자 광폭 혈세. 자, 스위칭을 약간 한 것 같고요. 좋아. 토그. 시작하자마자 구슬을 뽑아냈습니다. 위에서 바로 중독 만천하 써버리고 중독 데미지, 그리고 중독 출혈, 중독 출혈, 출혈 데미지. 아, 오졌다. 자, 간단하게 템 세팅을 볼까? 좋아요. 잘 보자고. 오케이. 바빌로니아 고대 주술사의 가시강 장식까지 스위칭하고, 잠깐만. 이제 여기서 파르스를 꺼내야겠죠? 여기서 파르스가 과연? 자, 파르스 스위칭 안 합니다. 그대로 그냥 가버리는데요? 아, 한정 안 봐도 돼. 에이, 됐어요. 여기. 어, 자. 오케이. 파르스 스위칭하고 구슬 뽑아버리고. 자, 구슬 세 개 먹였습니다. 이거를 띵왕이 과연 원턴으로 잡을 수가 있을지 보자고. 자, 먼저 블럭 투척 걸었어. 아, 상변 안 맞았어. 일 강, 아, 이거! 빠따! 제대로 들어갔고. 이들, 아, 하지만 딜이 좀 딸려요? 자, 여기서, 여기서! 아, 일 분 넘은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일 분 삼십이 초 육입니다. 아, 아니요. 잘했어요. 어딨어요? 앙, 시로코 서버, 서버가 어디시죠? 어, 안톤 서버의 앙님. 와, 아, 안톤 서버. 이, 아까 일 분 몇 초였죠? 여러분들 잠깐만요. 일 분 삼십이 초 육이. 좋아요. 자, 그래도 굉장히 무난한 선방이었습니다. 음, 안톤 서버의 이 번. 자, 오케이. 좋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일단 뭐 아직까지 그래도 이 등은 무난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나나 루크 갈 수 있어요. 자, 루크 질문은, 어, 무시하겠습니다. 자, 격전지죠. 이번에 한번 격전지 한번 가보죠. 어, 어센쭈입니다. 굉장히 강적인데요? 이거 봐봐요. 오길 풀셋. 자, 지능마부, 그리고 뉴링턴, 그리고 황홀경. 하지만 아직 마부가 그렇게 엄청난 마부는 아니야. 맞죠? 여기서 아직 샛별이나 지금 보시면은 특히 황홀경, 물소리 같은 경우는 아예 지금 적어도 칠 강만 해도 훨씬 더 세질 텐데 말이죠. 음. 그리고 여기 보면 풀티 엠블은 아직 안 박아놨고. 자, 알겠습니다. 자, 어센추님 스위칭템 준비해주세요. 스위칭템 준비되시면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 프로페셔널 아웃사이더. 자, 선 왼방이죠. 오케이. 선 왼방. 파장이야. 오케이, 파장, 파장. 오케이, 오케이. 파장 드릴게요. 자, 선 왼방으로 어센션 갑니다. 자, 어센쭈입니다. 어센쭈. 음. 자, 출발하세요. 파장 드렸어요. 오케이. 아, 아, 아. 내가 파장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현재 달인은 아직 참가자가 없다는 거.
아니, 센츄야, 피, 피로도가 없는데? 나는 마구토님이 없고 피로도가 없는데? 잠깐만, 피로도. 자, 어, 피로도는 가져와야죠. 음, 저는 마구토님을 좀 사고. 자, 격 일 등 시간, 자, 일단 들어와봐. 에어, 아직 얼마 안 됐어. 자, 간다. 왼방부터 간다. 과연 여기서?
머리가 계약을 이행하세요.
자, 시작하자마자 니알리를 뽑았어. 자, 격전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죽어있는 게 제일 좋아요. 맞죠? 자, 이렇게 죽어 있었고. 자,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 뭐 제가 잡히거나 그래도 그런 변수도 다 대회에 여러분들 다 포함이 된다는 거 감안하시고. 오, 뭐야, 한 방에 잡아버리네? 야, 왜 이렇게 세? 어센션 뭐야? 뭐지? 아니? 빠른데? 그걸 텔레포트로 이동까지? 야, 뭐야 이거? 오, 잘 잡네. 몇 초지? 시간 잘 봐봐 얘들아. 사십오 초 구일? 아니, 격이 사십오 초가 뚫려? 이거 각성 안톤 맞아요? 자, 오케이, 잘 봤습니다. 어센추. 와, 격, 격을 지원한 게 다 이유가 있었네. 자, 바로 다음 참가자 모시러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달입니다. 이모탈 본죽. 본죽. 잠깐, 혹시 근데 이분 본죽 회원이, 잠깐만, 본죽 사장님이신가? 십삼 소울 디바우링 어벤져계의 자존심이네. 잠깐만요. 이, 이분들은 뭐 루크레이드 솔디까지 되겠는데? 얘들아? 봐봐. 뭐 황홀풀세 증폭이나 마부도 잘 돼있고. 브라키오. 아, 근데 귀엽진이네? 아니, 황홀에 파르스 다 먹을 동안 귀걸이 못 먹었어. 아, 이거 안타깝네. 어, 당연히 뭐 루크레이드까지 뭐 박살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소울 넷마 데리고 솔딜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이, 투다야, 그냥 해. 아니, 얘들아, 참여해. 자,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하라고 해서 상금 일 등, 이 등 두 개 나눠주고 있어요. 자, 당연히 반갑습니다. 저 본죽님, 저 하나만 물어볼게요. 본죽 사장님 아니시죠? 본죽 사, 사장님 아니시죠? 아, 저 드, 드립이 아니라 어, 진짜 궁금해서. 아니지? 본죽 좋아해? 음. 어, 자, 자, 출발합시다. 음. 자, 이거나 먹어. 어, 아, 고맙다. 음, 자, 본죽. 아니, 왜 이렇게 본죽이라는, 참고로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아마 친구들이 모를 거야. 아니, 스포는 아닌데, 어, 본죽이 뭐냐면 말 그대로 그 죽 프랜차이즈 상점으로서 그 굉장히 맛있는 거 많이 팔죠. 맛있는 죽, 호박죽부터 뭐 전복죽, 뭐 고기죽 다 이것저것 많이 팔고요.
음. 자, 근데 어벤져가 다리 혼자 어떻게 잡지? 난 여기서 찜질 맞아 주고 있을게. 야, 뭐야? 개 잘하는데? 봤어? 내가 죽어있는 동안 이걸? 어, 순식간에 다 저 아래 좀비 두 명을 정리해버리고 위에 두 놈을 딱딱. 쟤들아, 야, 거의 클래스가 지리는데? 컨트롤 오졌다. 이 인전 하던 사람이야? 근데 이거 일 인으로 도전한다고요? 자, 본죽입니다. 시작부터 바로! 오, 좋아요. 어? 아, 약간 버벅거렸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건은 크라덱이지. 바로, 야, 어둠의 권능으로 홀딩해서 한 방에 잡아버리네. 좋았어. 적장의 목을, 이 술잔이 식기 전에 적장의 목을 따오겠어. 약간 관우 같은 느낌이야. 오관육참에. 자, 아그네스의 꼬봉들을 바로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약간 늦었죠? 지금 보스방 전까지는 너무나 완벽한 플레이였어요. 자, 패턴 바로 본 다음에, 자, 바로 그림리퍼 들어가고, 자, 여기서, 자, 다리는 코인, 코인 한 개 허용이죠. 아, 방어막 들어왔어요. 아, 이렇게 되면, 자, 코인 한 개 남았습니다. 괜찮아요? 다리는 코인 한 개 허용했어요, 제가. 자, 지금 보시면 다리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자, 지금 바로 다람쥐 하나 들어올 텐데요. 아, 이거 버텨야 되나요? 버-, 무시하고 그냥 바로, 아, 피가 찼어요. 아, 역시 일 인 다리 힘들어요. 하지만 힘든 만큼 경쟁도 적겠죠? 지금 제가 볼 때 이 본주님만큼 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어 보입니다. 아, 하지만 아쉽게도 마지막에 코인을 두 개 쓰고 탈락. 아, 이거 이렇게 되면 다리는 탈락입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한 모습 보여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와, 진짜 아쉽네요, 다리에. 진짜 아쉽네요. 오. 자, 하지만 룰은, 어, 이번 대회 후원자인 에어비스가 정했기 때문에, 어, 룰에 의거하여 두 번째 코인을 사용하셔서 탈락입니다, 본주님. 자, 감사합니다, 참여. 자, 복치 격전지. 아, 다들 역시 만만한 격전지를 많이 응원하네요. 자, 헤벤터님. 자, 본템을 좀 착, 착용해주세요. 어디 계시죠? 헤벤터님 어디 계세요? 아니, 왜 참여가 안 돼? 혼자 뭐야? 혼자 진행 중인데, 자, 혼자 진행 중이네요. 자, 그럼 템기대전, 어, 이 소마 가겠습니다. 그래피 내꺼님, 파티 신청을 받아주세요. 어디 계시죠? 아니, 이분들 왜, 왜, 이분들 왜 혼자 연습하고 있어? 파티 신청 안 받고. 자, 이분들 왜, 왜 혼자 연습하고 계시지? 그럼 다른 분들 데려갈게요.
자, 새로 고치면 안 눌러. 이렇게 돼야 돼요. 좋아요. 이렇게. 자, 십일 점포 터치 명 아까 봤지? 자, 레이븐 연기 가죠. 어, 클로드 루이님 오늘도 나오셨네. 자, 이분입니다. 자, 지금 바, 받아주네. 봐봐. 저분들 혼자 연습하느라 안 받는 거야. 저 왕따가 아니라 지금 내가 보니까 연습하고 있어. 음, 자동 새로 고침 누르면 안 돼. 오히려 먼, 먼저 만든 사람이 그럼 뒤로 밀려. 새로, 새로 고치면 절대 누르면 안 돼요. 자, 어, 대회에서 참 많이 보이죠. 이 레이븐 연기입니다. 어, 이분도 일 분 안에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클로드 루이 플레이 서버. 자, 사무탐의 승자죠. 마림 삼천육백사십, 올 십 증폭, 택티컬 풀셋, 십이, 이게 리볼버, 모속강사, 명속강 십구, 십구, 무탐 형상, 증적, 바빌로니아, 로제타. 아, 반갑습니다. 뭐, 뭐 완벽한 세팅이네요. 자, 이미 뭐 에어비스 방송에서 정말 많이 얼굴도 출연하신 분이죠. 클로드 루이씨. 자, 바로 이제 스위칭 준비해주시고 출발할게요. 자, 네, 가, 준비되시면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이인택이라 아무래도 좀 불리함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인택의 불리함을 감안하고 지금 간다는 거죠. 자, 물론 여러분들 분명 이건 있어요. 어, 주변의 상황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제 진행자인 에어 이 이글 슈터를 뭐 한 방에 안 죽게 할 수도 있어요. 맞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분명히 손해를 봅니다. 음, 주변의 상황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시작부터 일단 자수로 토구의 피를 까고 있습니다. 자연의 수호자가 지금 보니까 최소 사 셋 이상인데, 아, 오 셋이네요. 자, 오 셋 자수로 피를 오지게 까다가, 자, 이제 한자를 아무거나 넣겠죠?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속성은 아무거나 들어가도 돼요. 자수기 때문에. 자, 보자, 얘들아. 오케이. 아, 야, 마지막에 슈아가 풀려가지고 공중에 떠서 여기서 시간을 끌어먹었어요. 이거 진짜 안타깝습니다. 자, 제가 말했죠. 이런 주변 상황, 이런 게 또 대회 묘미거든요. 와. 자, 좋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세븐스 플로우로 상대를 막아버리고 구슬 먹여야 돼요, 대패는. 어, 자수를 그냥 그대로 끼시네. 어, 뭐야. 자수가 더 증폭이 잘 되는데? 자, 이제 피버 타임. 자, 더블 건호크 패드, 더블 건호크 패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야, 진짜 아깝다. 와, 이번에 약간 좀 운이 따라주지 않았네요. 아, 여기서 마무리 저기 갈 수 있었는데 하필 바베큐 올리고요. 자, 심지어 보마 패턴 또 나왔습니다. 자, 스탠딩 난사 바베큐 한 번 더. 더블 건호크 시쿠로겠죠 이제?
자, 짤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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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짤. 아, 또 패드가 다 빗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분 오십사 초가 나왔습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클로드 루이씨의 기록은 따로 기록하지는 않겠습니다. 일 분 오십사 초, 현재 이 등에서 삼 등이네요. 와, 진짜 안타깝네요. 좀 운이 안 따라줬어요. 하지만 이것도 대회이기 때문에 또 이런 운도 하나의 요소죠. 자, 여러분들. 아, 아쉽습니다. 현재 일 등은 띵왕이 아니라 시로코 서버의 어, 네메시스가 일 등입니다. 음, 아니야, 아니야, 재홍아. 우리 암제, 아, 네가 암제 기록 안 했구나. 이게 암제 기록해야 돼. 일 분 칠 초. 내가 기록했어요. 음, 저 암제가 일 등이었고. 자, 같이 기록해줘서 고마워. 자, 그 다음에, 오, 잠깐만. 다리가 또 있어요? 근데 아까 잠깐만. 근데 이분, 이분, 나 아까부터 좀 하고 싶었어. 아, 님아, 저 혼자 이제 연습 그만하시고 참여하세요. 일로 와봐요. 그래픽 내꺼님 방송 보고 계시죠? 아까부터 방, 방은 제일 빨리 만드셨거든요, 이분이. 그럼 자꾸 혼자 연습하세요. 연습 이제 그만하시고 참여하세요. 이번에 참여 안 받으시면 넘어갈게요. 오, 자, 이번엔, 오, 여러분들 그때 기억하시죠? 그때 친절한 제로스 친구, 우리 에어방송에서 규리를 이긴 배매네. 이거 봐봐. 그, 잠깐만, 이거 너무 강력한, 잠깐, 잠시만. 이거 너, 너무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 이 뱀애가 나왔다는 거는, 와, 이 뱀애 여러분들 바로 볼까요? 아니, 이거, 이거, 바로 우승인데? 이거 내가 볼 때 우승인데? 네, 이, 자, 이글슈터가 에어비스, 에어비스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잠깐만요. 아까 방 제일 빨리 만든 여러분들, 이분이 전주 모르고 안 받았대요. 아, 답답하네. 이거, 저 맞습니다. 에픽님, 저 맞아요. 봐봐요. 방 제일 빨리 만드시고 전주 모르면 어떡합니까? 자, 이분 먼저 가겠습니다. 순서에 의거해서 갑니다. 이게 가장 공평해요. 순서에 의거, 의거해서 격전지 지시죠. 자, 파장 드릴 테니까 준비되시면 출발하세요.
향하기 전에 휴식을 취하십시오.
음. 자. 음. 자. 자, 파장 드렸습니다. 자, 이글 슈터. 에어가 닉은 없지만, 하지만, 어, 딱 대회용, 대회용 캐릭이죠. 음. 자, 보자, 얘들아. 자, 소마야, 소마. 자기가 소마를 키운다면 이분의 빌드를 지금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심지어 스위칭도 여기서 했어요. 약간 아슬아슬한데요?
오, 깔끔해. 일각 카운터, 시공선 카운터 좋았어. 야, 소마 빠르다, 빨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자수에, 오, 들어가자마자 글로리아로? 설마 일각 one kill을 이걸? 아, 이분 뭐야, 안 돼! 아, 제발, 여기서! 폭검, 폭명기검이 안 들어갔어. 아, 약간 죽은 줄 알고 아니라, 아니라게 하다가 약간 아쉬운. 와, 이분 진짜 아깝다. 야. 자, 이렇게 해서 격전지 사망신호 들었습니다. 탈락. 자, 코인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일단은 탈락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끝까지 싸우는 모습. 네. 자, 아이고. 자, 우리 근이야 또 스물여섯 개 고맙고.
두근두근이 스물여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자, 그래도 네, 너무 긴장하셔가지고, 아, 저 괜찮습니다. 긴장하셨지만 그래도 왼쪽 빌드는 진짜 최고였어요. 제가 본 것 중에 최고였어요. 여러분 인정하시죠? 정말 좋은 빌드였습니다. 음, 좋습니다. 잘 봤고요. 자, 이제 다음 참가자분은 모시러 가겠습니다. 음, 참가 끝. 자, 참가 끝났죠? 아까 자, 다시 왔네요. 횡령천공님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대회에 지금 제가 볼 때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예요. 맞죠? 지난번에 에어비스의 그 최강 템기를 가리는 전투에서 일 등을 했죠. 배틀 메이지, 케세라세라의 올 십이 강 황홀의 천년 오셋. 자, 죽창의 메타입니다. 자, 횡령님 이제 준비되시면 출발해주세요.
여기까지 와서도 서류 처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음, 다들 뭐야, 도강? 다리는 여러분들께서 코인 한 개 쓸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시면 출발해주시고.